그룹 방탄소년단 BTS 이 일본에서 발매한 베스트 앨범 BTS, 더 베스트, 더 베스트로 오리콘 주간 랭킹에서 누적 판매량 100만 장 돌파 기록을 세웠다. 6일 오리콘이 발표한 주간 앨범 랭킹 최신 차트 1월 10일자 집계기간 2021년 12월 27일에서 2022년 1월 2일에 따르면 지난해 6월 발매된 BTS, 더 베스트는 차트 집계기간에 3,000장이 판매됐다. 이에 따라 BTS, 더 베스트의 누적 판매량은 100만 2천 장으로 집계됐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 사상 밀리언을 달성한 14번째 해외 아티스트가 됐다. 오리콘에 따르면 해외 아티스트 밀리언 달성은 한류 개척자인 가수 보아, 보어가 2005년 5월 발매한 베스트 오브 솔, Best of Soul 이후 16년 7개월 만이다. 해외 남성 아티스트로 따지면 영국 밴드 퀸, 퀸, 이 2004년 내놓은 베스트 앨범 이후 17년 9개월 만이다. 그간 일본에서 단일 앨범 판매량이 100만 장 이상을 넘긴 해외 남성 아티스트는 마이클 잭슨, 본조비, 스캣맨 존, 비틀스, 퀸 등 손에 꼽힌다. 특히 물리적인 앨범 판매량이 다른 나라에 비해 아직 월등히 높지만 점차 물리적 음반 시장 규모가 작아지고 있는 일본에서 단일 앨범을 100만 장 넘게 팔았다는 건 유의미하다. 방탄소년단은 BTS, 더 베스트 발매 직후인 작년 6월 28일 자 주간 앨범 랭킹에서 첫 주 판매량 78만 2천 장을 기록, 미국 팝스타 머라이어 캐리 더 원스, 더 원즈에 이어 역대 2위에 올라있다. 해외 남성 아티스트로는 역대 1위다. BTS, 더 베스트는 방탄소년단이 2017년부터 4년간 일본에서 낸 싱글과 앨범 수록곡을 총망라했다. 일본 오리지널 곡 Film Out, Film Out과 오리콘 주간 스트리밍 랭킹 사상 최단 누적 재생수 4억 회 돌파 기록 2021년 8월 16일 자를 보유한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등 총 23곡이 실렸다. 이 앨범은 지난해 오리콘 연간 랭킹 2021에서 작품별 판매량 부문의 1위를 차지했다. 해외 그룹으로는 오리콘 역사상 최초다. 해외 아티스트로 연간 앨범 부문 1위에 오른 건 1984년 마이클 잭슨 스릴러, 스릴러 이후 37년 만이었다. 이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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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닫기.